가족은 챙겨주는데 나는 누가 챙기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족 밥 챙기고 병원 예약하고 명절에는 빠짐없이 음식 만들고 생일 기념일 약속까지 가족의 모든 걸 기억하고 챙겨주는 사람이 바로 나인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나는 언제 챙김을 받아봤지? 사소한 부탁 하나를 하려다가도 바쁜데 괜히 귀찮게 하나 싶은 눈치가 느껴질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그렇게 해줄 수 있지 하면서도 정작 내 부탁은 다음에 나중에로 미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가끔은 내가 가족의 일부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도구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혹시 지금도 냉장고 속 가족 반찬을 걱정하면서 정작 내 끼니는 대충 때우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잘 챙김 받고 있는가? 어느 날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 있어요. 가족은 잘 살고 있는데 나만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든다는 말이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마음이 먹먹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그렇게 많은 걸 해왔는데 정작 나 자신은 점점 배경처럼 사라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요. 우린 늘 그런 삶에 익숙해져 있었는지도 몰라요. 남편 먼저, 아이 먼저, 부모님 먼저. 그러다 보니 나중에 내가 남은 거예요. 하지만 말이에요. 이제는 조금씩 방향을 바꿔도 됩니다. 가족을 챙기는 마음이 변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마음은 그대로 간직하되 이제는 나 자신도 함께 챙기는 삶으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하루 중에 단 십 분이라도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으로 써보는 거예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마시고 싶은 차를 차분히 끓이거나 햇살 드는 창가에 앉아 조용히 눈을 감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그 십 분이 어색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하겠죠. 하지만 그건 지금껏 너무 오래 참고 미뤄왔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건 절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잘 챙기는 사람이 오랫동안 가족도 따뜻하게 돌볼 수 있어요. 내가 건강해야, 내가 행복해야. 그 마음이 고스란히 가족에게도 전해지거든요. 이야기를 나눠본 분들 중에는요. 이런 분도 계셨어요. 오랜 시간 가족 뒷바라지만 하다가 갑자기 건강이 무너지니까 가족조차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라 당황하더랍니다. 그제야 알게 됐대요. 내가 나를 챙기는 게 결국 가족을 위한 일이었구나 하고요. 가족이 전부인 삶이 때론 외롭고 버겁게 느껴지는 이유는 그 안에 내가 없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가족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도 함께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해요. 나를 위한 작은 일 하나라도 괜찮아요. 나를 위해 편한 옷을 입고, 나를 위해 맛있는 걸 사 먹고, 나를 위해 산책을 나가는 것. 그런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내가 내 편이 되어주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가족에게 모든 걸 걸지 않아도 괜찮아요. 사랑하지만 그 안에 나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내 마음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족을 챙기는 것도 나를 챙기는 것도 모두 같은 마음에서 시작되잖아요. 이제는 그 마음의 방향을 나에게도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그래야 더 오래 더 따뜻하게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당신도 꼭 잘 챙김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도 말해주세요. 수고했어. 오늘도 잘 살아내줘서 고맙다고.